다크서클이란 무엇이며 왜 신경 써야 할까? 다크서클은 눈 밑에 생기는 어두운 색의 그림자 또는 고리 모양의 착색 현상으로 대부분 건강에 심각한 위험을 주지는 않지만 외모와 인상에 큰 영향을 주는 피부 고민 중 하나입니다. 어두운 색의 그림자가 눈 아래에 자리 잡으면 얼굴 전체가 피곤하고 생기 없어 보이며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첫인상이 중요한 사회생활 속에서 다크서클은 자칫 자신감 저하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다크서클의 색은 보랏빛, 푸른빛, 갈색, 혹은 짙은 검정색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러한 색조의 차이는 피부톤, 혈류 상태, 색소 침착 정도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흔히 다크서클은 수면 부족의 결과로 여겨지지만 사실 그 원인은 이보다 훨씬 복합적입니다. 눈 밑 피부는 얼굴 중에서도 가장 얇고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혈관이 비쳐 보이기 쉽고 피로, 스트레스, 노화 등 다양한 요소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습니다. 특히 혈관이 수축하거나 확장하면서 생기는 혈류의 변화, 그리고 멜라닌 색소의 축적은 눈밑이 어둡게 보이게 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다크서클은 미용적인 측면에서 상당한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으로 잠시 가릴 수는 있지만 피부 상태가 근본적으로 개선되지 않으면 오히려 더 도드라지거나 메이크업이 잘 먹지 않아 악순환이 반복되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탄력과 두께가 감소하면서 다크서클이 더욱 뚜렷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크서클은 단순한 피로의 증거가 아니라 생활습관, 건강 상태, 피부 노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적절한 관리 없이 방치하게 되면 점차 피부가 칙칙해지고 눈 밑 지방이 불룩하게 돌출되거나 꺼져 보이는 현상까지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크서클을 단지 화장으로 가릴 대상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개선하고 예방할 수 있는 피부 문제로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꾸준한 수면, 건강한 식습관, 피부 보습 등 일상 속 관리만으로도 충분히 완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고가의 제품이나 시술에 의존하기보다는 올바른 생활 습관과 자연요법을 병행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 글에서는 앞으로 다크서클의 주요 원인, 생활 속 예방수칙, 그리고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천연 마스크팩 레시피까지 자세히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까지 생각하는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크서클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다크서클은 단순한 수면 부족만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양한 내적 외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이를 정확히 이해해야만 보다 효과적인 예방과 관리가 가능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혈관의 수축 또는 확장으로 인한 혈류 변화입니다. 눈 밑 피부는 얼굴에서 가장 얇은 부위 중 하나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정체되면 정맥이 푸르게 비쳐 보이면서 보랏빛 또는 푸른빛 다크서클로 나타납니다. 특히 수면 부족이나 만성 피로는 혈액순환 저하를 유발해 이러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원인은 피부의 색소 침착입니다. 햇빛에 자주 노출되거나 피부에 자극이 반복되면 멜라닌 색소가 과다하게 생성되어 갈색 또는 검은빛 다크서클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거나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은 이 같은 색소 침착을 가속화시킵니다. 한편 피부 노화 역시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줄어들고 피부의 두께와 탄력이 감소하면서 눈 밑의 혈관이 더 잘 비쳐 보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다크서클이 더욱 또렷하고 짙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호르몬 이상이나 혈액순환 장애, 간 기능 저하, 만성질환 등도 다크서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생리 전후나 임신, 폐경기 등 호르몬 변화 시기에 일시적인 다크서클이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생활습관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흡연과 음주는 피부의 산소 공급을 방해하고 혈관을 손상시켜 다크서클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염분을 과다 섭취하면 체내 수분 정체로 인해 눈밑이 붓고 그림자가 생기면서 어두워 보이게 만듭니다. 알레르기 반응도 눈 밑 피부에 자극을 주어 다크서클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화장품, 비누, 머리 염색약, 꽃가루 등 다양한 외부 물질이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으며 가려움증으로 인해 자주 눈을 비비게 되면 피부 자극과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과 영양 결핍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철분, 비타민 K, 비타민 C 등이 부족하면 혈액순환과 피부 재생이 저하되어 다크서클을 쉽게 유발합니다. 결론적으로 다크서클은 단순히 외모 문제를 넘어 신체 내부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크서클이 자주 반복되거나 심해진다면 단순한 피부 관리로 넘기지 말고 생활습관 점검 및 필요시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습관을 통한 다크서클 예방 및 개선법. 다크서클을 근본적으로 줄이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피부관리뿐 아니라 일상 속 생활습관 전반을 재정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눈 밑 피부는 외부 자극에 민감하고 내부 건강 상태를 쉽게 반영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눈가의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요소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은 혈액순환을 저하시켜 눈 밑 정맥이 어둡게 비치게 만들며 전반적인 피부 재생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성인에게 평균 6시간에서 8시간의 숙면을 권장하며 이 시간은 단순히 양보다도 수면의 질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정 이전에 잠드는 습관은 피부 회복 사이클과도 맞물려 다크서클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수면 자세도 다크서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눈 주변의 수분과 림프액이 밤새 고이지 않도록 머리를 살짝 높인 자세로 자는 것이 좋습니다. 베개를 하나 더 덧대거나 침대 머리 부분을 약간 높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식습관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나치게 짠 음식은 체내 수분 정체를 유발해 눈 밑이 붓고 그림자가 생길 수 있으므로 소금 섭취를 줄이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비타민C, K, 철분, 아연 등 피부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가 골고루 포함된 식단이 필요하며 과일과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균형 있게 포함되어야 다크서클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흡연과 음주는 반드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흡연은 피부의 산소 공급을 방해하고 혈관을 약화시키며 음주는 탈수를 유발하여 피부 탄력을 떨어뜨립니다. 이 두 가지는 눈가를 칙칙하고 푸석하게 만들며 다크서클을 심화시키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자외선 차단도 매우 중요합니다. 햇빛에 자주 노출되면 눈가 피부에 색소 침착이 생기기 쉬우므로 외출 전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눈 밑까지 꼼꼼히 바르고 선글라스나 모자 등으로 물리적 차단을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보습 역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눈가 전용 보습제나 젤 타입 제품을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의 수분 손실을 막고 주름과 색소 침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알로에베라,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된 제품이 특히 추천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적절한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피부의 산소와 영양분을 더 원활히 공급하고 전신 컨디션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루 30분, 주 3에서 5회 정도의 가벼운 운동을 생활화하는 것만으로도 눈가 피부의 상태는 현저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크서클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과 건강 상태 전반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외적인 관리뿐 아니라 내적인 균형을 함께 잡아야만 진정한 의미의 다크서클 예방과 개선이 가능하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천연 마스크 요법. 화장품이나 고가의 아이크림 없이도 우리는 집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만으로 눈 밑 다크서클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연 유래 성분은 피부 자극이 적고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톤 개선과 부기 완화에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천연 마스크는 효과가 입증된 간단한 방법으로 꾸준히 활용하면 더욱 밝고 건강한 눈가를 가꿀 수 있습니다. 감자 마스크. 감자는 자연적인 미백작용과 진정 효과를 동시에 갖춘 대표적인 재료입니다. 생감자에 들어있는 효소와 항산화 성분은 색소 침착을 완화시키고 부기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용법. 생감자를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긴 후 강판에 곱게 갈아줍니다. 거즈나 화장솜에 감자즙을 적셔 눈 밑에 얹고 약 15에서 20분간 그대로 둡니다. 마스크를 제거한 후 미온수로 깨끗이 세안하고 보습제를 바릅니다. 매일 저녁 잠들기 전 꾸준히 사용하면 눈가가 점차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 마사지. 코코넛 오일은 탁월한 보습력과 피부 연화 작용을 갖고 있어 민감한 눈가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분 증발을 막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며 부드러운 마사지와 함께 사용할 경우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용법. 코코넛 오일을 중탕으로 살짝 녹여 따뜻하게 만듭니다. 손끝에 오일을 조금 덜어 눈 밑 피부에 부드럽게 펴 바릅니다. 손가락 끝으로 원을 그리듯 가볍게 2에서 3분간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대로 흡수시키고 세안 없이 밤새 두었다가 아침에 미온수로 헹구면 됩니다. 오이 슬라이스 팩. 오이는 눈가 관리를 위한 고전적인 재료이자 즉각적인 쿨링 효과와 부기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수분 함량이 높고 피부 진정 성분이 풍부하여 특히 수면 부족 후 즉각적인 회복이 필요할 때 적합합니다. 사용법. 신선한 오이를 깨끗이 씻은 후 두께 0.5cm 정도의 슬라이스 2장을 준비합니다. 냉장고에서 약 10에서 15분간 차게 한 후 양쪽 눈 위에 각각 한 장씩 얹습니다. 편안하게 누운 상태로 약 15분간 휴식합니다.
이후 미온수로 세안하고 눈 전용 보습제를 발라 마무리합니다. 이러한 천연 재료들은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면서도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어 민감한 눈가 피부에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무엇보다 화학 성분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힘으로 피부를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어 장기적으로 사용할수록 더 건강한 눈가 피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 처음 사용하는 재료는 알레르기 반응 테스트를 손목이나 귀 뒤쪽에 먼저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크서클 관리에 대한 마무리 조언 및 요약. 다크서클은 단지 외모를 흐리게 만드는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생활습관, 수면 상태, 피부 건강, 심지어는 전신의 컨디션까지 반영하는 중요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며 눈 밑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을 느낄 때 그 이면에는 피로, 스트레스, 영양 불균형, 혹은 피부 노화와 같은 다양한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다크서클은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생깁니다. 혈관이 비쳐 보이거나 색소가 침착되기도 하고 피부가 얇아지면서 탄력이 떨어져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단순한 커버 메이크업이나 고가의 화장품에 의존하기보다는 생활 전반에 걸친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자외선 차단 및 보습은 눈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기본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는 전반적인 혈액순환을 돕고 피부 회복력을 높여 다크서클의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우리가 일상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천연 마스크 재료들, 예를 들어 감자, 오이, 코코넛 오일 등은 피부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탁월한 진정 효과와 보습력을 제공해줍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화학 성분에 민감한 사람들에게도 적합하며 지속적으로 사용했을 때 더욱 눈에 띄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다크서클을 일시적인 현상으로 여기기보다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할 피부 건강의 일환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꾸준한 습관이 쌓이면 어느 날 문득 밝아진 눈가와 맑아진 인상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크서클이 심해지거나 일반적인 관리로 호전되지 않는다면 전문의 상담을 통해 알레르기, 순환장애, 호르몬 이상 등의 가능성도 확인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때로는 피부 문제 너머에 건강의 신호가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자신을 돌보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눈가와 생기 있는 얼굴, 그것은 단순한 미용을 넘어 자신감을 되찾는 출발점이 되어 줄 것입니다.